하리무채국 벌나무 2개. 가자, 뺏으고. 광주 화서 우체국.
꽉 대고 괜찮을 것 같아요.
응? 내 제가 나한테 콩댕 함께 저는 그 들고 맞춤 때리는 아, 읽으신다고요?
<laughs> 예, 예, 한번 떼. 천천히. 우체국.
이거 내용물은 뭐라고 해야 돼요?
벌나무.
벌나무가 뭐라고?
간에 좋은 거라, 간에.
아, 그런 게
피곤하고, 뭐, 얼굴이 술 좀 꺼먹고, 예.
여기 벌나무예요.
술 많이 드시고 이런 분 좋아요.
이걸 짰어요.
야야.
아, 벌나무.
벌나무. 그래서,
그래서
이거 주소는
돈 버느라고 벌나무?
저번 얘기했잖아요, 벌나무.
어. 한번 먹어보자.
하나 먹어봐요. 차에 있어요.
알겠어?
어. <laughs> 박스로 먹어요. 한 개만 먹으려고요. 그러면 효과가 없어요. 박스로 먹어야 효과가 있어요.
일단 한 개 먹어봐야지. 이거 먹어도 되나 이게 걱정이지.
<laughs> 아, 이거 좋긴 좋아요. 진짜로요. 내가 먹어볼게.
벌나무가 어떻게 생긴 게 벌나무라 그러나?
효과가 대부분 나와요. 일주일 먹게 효과가 나오더라고.
아, 이게 벌나무야?
간이 안 좋은 사람, 얼굴 검은 사람 대부분 하얘지더라고.
이파리가 엄나무 이파리하고 비슷한 것?
에이, 얘는 없어요. 강원도 1200, 1300 고지만 있어.
예. 그거 언제 갔다 왔어?
그거 갔다 와야 되죠. <laughs> 얘는 없어요. 근데 속리산 어디 말티재 어디 뭐 좀 있다 하는 것 같더라고. <laughs> 에휴, 가보가 아니, 아, 낱개가 없는데, 진짜.
됐어.
예? 집에, 전화.
됐어. 내가 안 꺼내 먹어. 가, 그냥 가.
아니, 집에 있어요. 낱개 갖다 주려고 전화번호 나한테 있지요?
알았어, 알았어.
예?
예.
전화번호.
끝났어요?
전화번호.
예, 끝났어요. 어? 어. 하고 나와.
응.
예. 일반 부탁합니다.